드라마델리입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은금실은 가출을 감행해 지금 공태경 집에 머물고 있는데요. 은금실이 가출을 한 이유는 하나죠. 하늘이가 보고 싶어서입니다. 은금실은 하늘이를 떠올릴 때마다 딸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머지않아 밝혀지겠지만 은금실이 오래전 잃어버린 사랑하는 딸이 바로 오연두의 엄마 강복님입니다. 처음 공태경의 짝으로 오연두가 집에 발을 들였을 때 은금실은 입주 선물로 소금을 뿌릴 정도로 오연두를 싫어했었죠. 그땐 공태경의 인생을 망치고 싶어 장세진을 그 짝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며 살았었는데요. 장세진에게 황금동아줄을 잡아보라고까지 말했던 은금실이 오연두 쪽으로 마음이 훅 돌아서게 된 건 모두 한글 공부 때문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살펴보면 은금실이 한글을 배우려고 시작한 건 모두 오연두 엄마 강복님 때문이죠. 우연히 공태경의 집에 들렀던 강복님은 은금실과 대화를 하다 은금실이 한글을 읽을 줄 모르는 까막눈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래서 올드스쿨에 와서 한글을 깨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모르는 게 창피한 건 아니라고 말이죠. 처음엔 까막눈이라는 사실이 들켜서 화가 났던 은금실이 나중에는 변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한글을 깨치려고 노력하게 됐고 머리가 좋은 은금실은 그걸 해냈는데요. 이제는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의사를 완벽하게 전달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네요. 그래서 가출을 하면서도 며칠 나갔다 온다, 나 찾지 마라 라고 써놓고 나갈 수 있었던 거죠. 아마도 아직은 모르는 상태지만 피는 당겨지는 거라 하늘이와 은금실 사이에 서로 당기는 힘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오연두에 대한 은금실 마음이 변화한 것도 그것인데요. 공태경이 친손자도 아니고 오연두는 더구나 가짜 신부였는데 왜 하늘이가 은금실에 피를 당기게 했는지 이제 곧 모든 게 드러나게 될 텐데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은금실은 마음이 끌리는 공태경의 집에서 머물고 있네요. 하늘이랑 같이 있고 싶으니까요. 은금실은 어쩔 수 없이 놓치고 말았던 딸기를 다시 만난 기분에 자꾸만 하늘이를 보게 되는데요. 은금실은 자다 일어나 늘 품고 다니던 딸기 손수건을 꺼내보면서 눈물을 훌쩍였네요. 하늘이를 위해 마련해놓은 아기방을 보니 사랑도 못해주고 잃게 되었던 딸기가 더욱 생각이 났던 것으로 짐작되는데요. 하늘이가 궁금한 건 다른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염수정과 차연우도 하늘이를 보러 왔습니다. 결국 다음날 하늘이 이백 일 기념 촬영식까지 다들 참석하게 되었고요. 이백 일 기념 촬영식에는 염수정, 차연우뿐만 아니라 공천명까지 함께 왔는데요. 공지명이 뭔가 눈치를 알아채고는 이인옥과 함께 공태경의 집으로 쳐들어왔네요.
이인옥 입장에서는 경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들 공태경과 인연을 끊었다고 할 만큼 오연두와 이 사이에 큰 담을 쌓은 이인옥인데요. 더구나 오연두가 다녀간 뒤 가족들에게 선전포고를 했죠. 오연두를 만나는 사람하고는 함께 한 집에서 살 수 없다고요. 오연두를 만나고 다니는 사람이 이 집을 나가든지 아니면 자신이 집을 나가겠다고 말이죠. 이백 일 기념 촬영하는 상황을 목격한 이인옥은 결국 집을 나갔네요. 잠깐 집을 떠나 별장에서 지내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신이 했던 말이 있는데 아무렇지 않게 가족들의 변화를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인옥도 조금씩 마음이 변하고 있는데요. 이인옥을 만나려고 별장을 찾아온 오연두와 옥신각신하는 모습이 다음의 예고에 연출이 됐네요. 이인옥은 오연두한테 배신당한 게 너무 화가 났었고 자신이 쏟았던 정성과 마음을 이용당한 것 같아 오연두를 내쳤던 건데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고 했죠. 그냥 오연두가 싫다고요. 무조건 오연두가 싫다고 말이죠. 아마도 그렇게 모질게 내친 오연두를 그냥 하루아침에 받아들일 수는 없을 텐데요. 이인옥이 별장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은금실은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얼마간 하늘이와 함께 지냈던 이후로 은금실은 하늘이가 눈에 밟혀 안절부절하며 지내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결국 며칠 후 이인옥이 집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반전이 생길 텐데요. 은금실은 이인옥과 공찬식을 앞에 두고 크나큰 결심을 공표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직은 정정해 보이지만 은금실은 팔십 대에 매우 연로한 상황인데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을 앞세운 은금실은 자신이 하늘이를 키워보겠다고 선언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까지 고집부리는 은금실을 막을 사람이 있을까요? 공찬식과 이인옥 역시 하늘이를 안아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억지로 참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쩔 수 없이 이인옥이 한 발 물러서게 되고 공찬식도 함께 하늘이를 받아들이게 될 텐데요. 물론 머지않아 하늘이는 공태경의 아이라는 게 밝혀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늘이 아빠가 누구든 상관없이 가족 모두가 하늘이에 대한 마음이 열렸을 때 친아빠의 존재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게 드라마상의 구조인데요. 이제 곧 하늘이 아빠가 공태경이라는 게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